제가 역대급 게으른 놈이거든요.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좌대를 펴야 될 것 같아요. 발판이 너무 안 좋아요. 안전부터 여러 가지 고려하면 좌대를 펴야 될 것 같아요. 으차. 어머, 보세요. 안 좋죠? 장갑 잡아먹는 귀신이 있나 봅니다. 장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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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갑. 없네. 제가 오늘 일이 있어서 갑자기 철수를 해야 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일이 들쭉날쭉해요. 그래가지고 일이 생기면 가야 됩니다. 됐다. 자대가 한 방에 완착이 됐습니다. 아이 뜨거워. 팔아서 펴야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와, 이거 피자마자 이 그늘 쪽은 엄청 시원합니다. 이야, 시원합니다. 시원해. 여기가 참 지상낙원이 바로 여기. 아, 너무 뒤에 꼽았네. 미치겠네. 야, 이게 수심이 요 앞에가 너무 낮네요. 그래서 저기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앞에를 지금 보고 들어왔는데 삼십 정도밖에 안 돼요.
어영부영 한 네 시 됐었어.
그래서 내가 아, 이 시간이 플랜비 일어났을 시간인데 오늘 그러니까
전 네 시에 일어났어요. 열두 시에 자서 네 시. 맨날 똑같아요. 와, 미치겠다.
그 껍데기.
예.
네.
우리 집사람 데리고 와야 되는데 여긴. 이야,
그래, 같이, 같이 좀 댕겨라.
음, 저장해놔야겠다 여기.
맛있어. 딱 이 집, 이 집만 와.
음, 야, 진짜 맛있다.
이건 바닷가 옆에니까 이런 배경이나, 어? 두루두루.
음, 음.
밑밥용 어분을 개야죠. 요게 가장 궁합이 좋다고 합니다. 어분 글루텐이랑 갈어분. 제가 저번에도 이걸로 효과 정말 많이 봤어요. <laughs> 좀 널널이 넣어주고요. 밥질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결국 폭발적인 집어는 아니더라도 집어 낚시를 좀 즐겨하는 편이라서 집어를 좀 하겠습니다. 한 열 번씩은 때려주는 것 같아요. 크게 달아가지고. 이거 좀 대기계예요. 저는 미끼용이 아니기 때문에 날아가다가 떨어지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좀 되직하게 개서 밥질하고 나중에는 좀 부드럽게 개고 그렇게 합니다. 글루텐이 쪽쪽 떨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요즘 장마로 인해 굉장히 핫해진 간월호 이 번 수로 상류에 나와봤습니다. 원래 저 밑에 쪽이 자리도 좀 편하고 그 다음에 작업되어 있는 곳이 많은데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어쩔 수 없이 위로 위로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 지금 저 구독자님이 작업을 하다가 포기하신, 버리신 그런 자리가 있어서 앉아봤습니다. 수초 제거기로 갈대 몇 가닥 제거하고 지금 찌를 세워놨어요. 수심은 육십오에서 칠십 정도 나오고요. 대는 이십팔에서 이십육을 지금 세팅을 했는데 여기까지가 지금 물이 안 흐르고 터갈입니다. 일단은 지금 낚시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섯 대를 펼쳤잖아요. 그래서 집어를 막 해서 만약에 집중적으로 입질이 들어오는 데가 있으면 그 옆에 대는 빼가지고 그 대를 집중적으로 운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붕어 힘이 너무 좋아서 보통 챔질하면 한 대, 두 대, 막 어떤 건 세 대까지도 지금 감고 나오는 그런 파이팅 넘치는 붕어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덩어리에 멋진 당찬 간척호 붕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물이 흘러도 찌가 똥꼬를 찍는 그런 활성도 좋은 멋진 붕어의 찌올림과 함께하는 플랜비 낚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밥을 좀 더 부지런히 주겠습니다. 오, 예. 와, 나옵니다. 첫수. 오, 사이즈 좋아, 좋아, 좋아. 뜰채 가자. 그렇지. 또 첫수가 월척인가? 이야. 아, 좋다. 아휴, 뜨거워가지고 이거 좀 젤라면은 좀 차갑게 해주면 좋더라고요. 아, 보자. 삼십사. 야, 산란을 하느냐고 상처가 난 것 같아요. 산란 흔히 있습니다. 살림망이 안 넣고 놔주겠습니다. 첫 수가 멋진 월척붕어로 시작합니다. 먼저 가. 에이! 야, 이 물 받아놓은 게 뜨, 뜨끈뜨끈합니다. 아, 시원합니다.
우와! 와, 이야, 이거 집중해야지 안 되겠습니다. 여기 여기 구멍인가 봐요. 야, 이거 진짜. 어, 어, 어. 야, 아이고, 요런 게 치를 차에 잠시 갔다 왔더니 요런 녀석이 물고 늘어집니다. <laughs> 야, 간월호 정말 살아 있습니다. 이 째까니부터 덩어리까지 언제 뭐가 나올지 몰라서 엘보가 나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보내주겠습니다. 자, 가라, 애기야. 야, 여기 지금 대박이거든요. 더, 더, 더. 그렇지! 우와! 좋아. 이야. 낚싯대 빼고 두 대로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파스 붙여야 됩니다, 여기서. <laughs> 보자. 야, 월척이에요? 됐다. 이 정도면 돼. 너 군대 가기 전에 신체 검사하는 거 알지? 신체 검사 한번 해야 돼. 어? 정상인지 아닌지 보자, 아범이. 야, 삼십일 일이나 될라나? 제발 보자. 딱 삼십 일입니다. 월척입니다. 이 호 월척. 오, 야, 미치겠다. 와, 아우, 어, 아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아휴. 아. 보자. 네, 삼십일 월척, 삼 호 월척. 야, 이, 뭐 이런 데가 다 있지? 와, 정리 좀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딱 봤다, 내가. 어? 야. 내가, 어, 저 또 입질 왔어. 야, 이것들이 이제 안 되니까 양동 작전을 펼치네. 하, 이놈들 지능이 점점 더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월척 안 됩니다. 아홉 치는 무조건 넘고요. 한 이십구, 삼십 될 것 같아요. 야, 싹 물고 갑니다, 그냥. 좋습니다. 아, 바람 그만 불어라. 바람 불면 낚시 이거 지장 있는데. 아, 이것도 이게 바람이 또 문제가 되네요. 찌가 밀려버리네. 아우, 빠졌다. 야, 야, 여기 정말 제가 많은 낚시터를 다녀봤는데 이렇게 특이한 곳은 처음입니다. 진짜 나오는 데만 나온다. 이렇게 치우치게 <laughs> 편애하는 구멍 거의 처음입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 아우, 이게 뭐야 이거. 이게 터졌나? 와, 야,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뭐지? 지금 여기 제가 봤을 때 잡어를 한 번도 보지 못했거든요. 붕어 같습니다. 붕어. 네, 이 두 대 계속 지져 보겠습니다. 이야, 이 글루텐 아주 그냥 질퍽질퍽하게 그냥. 내가 형 저번에 목줄 안 줬나?
아, 이거, 이거 좋아.
어? 그렇지!
오.
이야, 잠깐만, 이거 바늘 묶고 있는데 채비. 형 이거 좀 들고, 들고 있어. 이거만 잡고 있어.
계속 있구나.
음, 여기 계속 나와, 형.
아주 어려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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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보자. 얘 아리까리한데 아홉 시인데 보자. 이, 얘네들 뜨거울까봐 덮어놨어. 형, 얘는 월척 안 된다.
아, 아홉 시.
아홉 시 이십팔. 이야.
아니요, 저기를 살짝 더, 더 다듬어, 살짝.
아니, 다 다듬은 거 많이 다듬었어. 됐어.
다듬은 거야?
음, 이거 다 까냈어 지금.
어,
저기로 살짝 붙여야 돼.
맞아, 맞아.
얇게.
맞아.
그러니까 지금 내 구멍을 하나 찾은 거거든. 여기 그렇더라고.
음,
구멍을 찾으면 거기서 계속 나오더라고.
맞아.
더, 더, 더. 그렇지. 이야. 어? 그렇지. 이야, 찌올림 좋죠? 어머, 빠졌어. 아, 뜰찬 빠졌어요. 더, 더. 그렇지. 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린이. 어린이가 찌는 제일 멋있게 올려줬네요. 보내주겠습니다. 지금 봉고차 타고 들어오시는 조사님, 이거 보시면은 낚시하고 싶은 마음이 쑥 사라지지. <laughs> 아, 바람이 좀 자야 될 건데. 와, 그렇지. 아우, 아우, 야, 아, 이건 무게가 월척 될 것 같아요. 지금 계측하려고 계측자를 시켜놨습니다. 시원하게 냉방이다, 냉방. 월척이죠, 뭐 이건 삼십일이나 될 것 같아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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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그렇지. 딱 삼십일이 넘습니다. 응? 이거, 이거, 이거 잘못하면 들어갔습니다. 이제 오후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결전의 시간. 아, 낮낚시가 이렇게 잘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제가 아마 유튜버 중 가장 강력한 낮낚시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역시 밥질이 답인 것 같아요. 가로보라.
아, 바람만 좀 자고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케미 꽂고 저도 대박 한번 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저를 식별하는 게 가방이랑 고추장통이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트레이드 마크라고. 이게 진짜 좋은데? <laughs> 어, 저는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아, 질다.
날파리 같이 생겼다니까 모양이? 모기 그 모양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게 깔때기라니까? 나 파리하고 똑같이 생긴 거? 어, 어, 그렇게 조그만.
조금해.
그래가지고 이게 눈이 안 떠져가지고 나 병원 갔다니까.
나 중국 있을 때 바닷가가 딱 가가지고 그거 처음에 쏘여가지고 그거 면역력이 생겨.
야, 저기서 엄청 나왔다, 지금 나.
<laughs> 저 한국, 한국에서만 나오냐?
저거 입질했네.
왔다, 왔다, 왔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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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자빠진다.
어, 야!
다시 들어갔어.
와, 찌 자빠져 있어.
이거 없어.
아, 이게 수악한 놈들. 이야, 큰일 났습니다. 열두 시까지 뺀다고 합니다. 왜 이러죠? <laughs> 아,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저거 막 너무 아깝다. 그래도 한 가지 성과라고 한다면, 이렇게 제가 맨바닥 낚시를 잘 못하는데 어설픈 작업을 해서 그 붕어 나오는 구멍을 찾아내서 많은 찌올림을 봤다는 거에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연을 거스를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서 낚시 여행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만약에 간월호에서 낚시한다면 본류권에서 정말 폭발적인 마리수와 함께 할 것 같아요. 이제 저도 감을 잡았으니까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듭니다. 그럼 이것으로써 붕어 마리수를 만나다가 갑자기 물 십오 센티미터 쫙 빼서 어쩔 수 없이 집으로 돌아가는 플랜비 낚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삐! 우. 그래도 삼십이 도 놔주고 그랬죠? 이야, 이거 보십시오. 이거 뭐 이런 거 뭐 잔챙이들은 다 놔줬습니다. 이야, 이게 몇 시간 만에 잡, 아, 급하게 대충 갖고 올라왔는데 난리도 아닙니다. 난리도. 으아, 언제 정리하고 집에 갑니까?